여기는 춘천 산책길. 하늘소가 길바닥에 그냥 돌아다니고 있습니다. 하늘소. 얘도 하늘소인가? 아, 쟤는 아니구나. 여기 하늘소 한 마리. 여기도 하늘소. 얘 커플인가? 아씨, 커플이 서로 헤어진 것 같습니다. 아, 붙여줘야 되는데. 하늘소야. 아이고, 벌레. 아, 만지기 좀 그런데. 이거 자전거에 그냥 밟혀갖고 터트릴 것 같은데, 이거? 천연기념물이지 않나? 더듬이가. 하늘소. 아, 이것이 자연의 법칙이지 뭐. 아, 주말을 맞이해서 그냥 한번 뛰어보고 있습니다. 오직 토요일, 일요일 밤이 아니고서는 이렇게 뛰기가 쉽지가 않아요. 오늘도 출근을 해서 한 6시간 정도 일을 하고 9시에 퇴근했거든요. 9시쯤에 집에 왔어요. 그리고 지금 이렇게 뛰고 있습니다. 오래 하지 못할 것 같아요. 할 수 없다는 것을 보여줘야겠어요. 할 수 없다. I'm different. 나는 다르다. 다르다는 것을 보여줘야 됩니다. 매우 중요한 순간이에요. 어떻게 해서든 해내고 쳐내면 이거 인생 끝난다. 이거 계속 시킬 거예요. 이 새끼는 안 돼! 이거 그 새끼는 안 된다. 이걸 보여줘야 됩니다. 이거 보여줘야 되는데. 완비 3개를 더 받아야 되는데 지금. 무아다이닝, 퓨메. 지금 들어온 게 2개거든요. 설치 신고가. 들어오기 직전인 것들이 또 한 3개 있고요. 완비 처음으로 내봤는데 틀렸습니다. 없는 시설을 설치했다고 써놨어요. 정정보고를 또 해야 됩니다.
하, 씨발. 진짜 욕밖에 안 나오네. 주말에 온전히 일로부터 이렇게 벗어나서 생각이 벗어날 수가 없어. 분리를 해야 되는데 뛰면서도 걱정 근심이 지금. 아, 진짜 싫다. 씨. 자, 생각하지 않고 또 뛰도록 하겠습니다. 하늘소. 아, 아닌가? 가자. 뛰어. 아, 고! 고, 고!